문제 풀어보자. 기본 일 번부터. 자, y는 이의 x제곱 마이너스 이분의 일. 이것이 x축 및 y는 이분의 일의 x제곱 하고 만난 점을 각각 A, B라고 얘기할 때 삼각형 에이오비의 넓이를 구하래. 자, 그래프가 친절하게 그래프가 교재에 나와 있지만 실제로는 그래프가 안 나올 수 있다고. 자, 얘는 어디를 지나? 영 콤마 일을 지나고 점근선이 이렇게 될 거라고. 맞아요?
네.
다음 이 녀석은 어떻게 돼? 점근선이
마이너스
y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되고 y절편이 이왕 하면 이분의 일을 지나게 되겠지. 그러면서 증가함수인 거니까 이렇게 되는 거야. 됐어?
네.
음. 그럼 여기에 문제 보니까 여기 뭐라고? A, B, O 이렇게 잡은 거야. 그러면 지금 A, B 점은 얘 y 값이 영일 땐 거지요?
네.
그러면 이의 x제곱은 이의 마이너스 일 제곱이니까 A 좌표는 마이너스 일 콤마 영인 거고 원점은 영 콤마 영인 거니까 밑변의 길이가 일로 결정된 거야. 그럼 우리는 뭐만 확인하면 돼?
P.
높이. 아까 문제하고 똑같네. 그럼 높이를 찾기 위해서 뭐 했어 우리? 이의 x제곱 마이너스 이분의 일과 이분의 일의 x제곱이 만나게 되는 x좌표를 구하게 되면 그 x만 대입하면 높이 y값이 나온다는 거야. 자, 그러면 이의 x제곱을 t라고 치환하면 양수가 될 거고 t 마이너스 이분의 일은 t분의 일이 되겠지.
네.
양변에 이티를 곱하니까 이티제곱 마이너스 이에 맞아? 마이너스 아 뭐야 마이너스 이티 아니라 마이너스 t 맞아요?
네.
마이너스 이는 영 이렇게 나오게 되겠지.
영. 네.
그러면 이제 인수분해가 안 되니까 t는 뭐가 돼? 이분의 일 플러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플러스 십육. 됐어요?
오, 사분의
이에이분의
네.
됐니?
네.
자, 그런데 양수가 돼야 되는 거니까 맞아?
네.
t는 뭐가 돼? 사분의 일 플러스 루트 십칠이 되는 거야. 근데 t가 뭔데?
이의 x제곱이 t인 거야. 맞니? 그럼 x는 뭐가 되는 거예요? 로그 이의 사분의 일 플러스 루트 십칠 이렇게 쓰면 되겠지?
네.
그럼 높이는 뭐야? 이게 뭐니? 이분의 일에 맞아요?
네.
x 대입하면 로그 이에 사분의 일 플러스 루트 십칠 얘가 바로 높이가 되겠지. 근데 이거 이의 마이너스 일 제곱인 거고 그럼 이로 바꿀 수 있을 거고 마이너스 일 되겠지?
네.
그럼 마이너스 일로 올라가니까 로그 이에 일 플러스 루트 십칠분의 사 이렇게 표현할 수 있단 말이야.
아, 마이너스 아,
마이너스 일 제곱은 역수잖아. 그럼 얘는 일 플러스 루트 십칠분의 사가 바로 높이야. 그럼 얘 유리화 하면 뭐가 돼? 십육분의 맞아요?
네.
사 곱하기 루트 십칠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겠지. 따라서 높이는 사분의 루트 십칠 마이너스 일인 거야. 그럼 삼각형 넓이는 몇이에요? 밑변은 일, 높이는 사분의 루트 십칠 마이너스 일 곱하기 이분의 일 하니까 정답은 팔분의 루트 십칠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네요. 오 번이 정답.
갑자기 갑자기 작아졌어.
뭐가 어려워? 그냥 수가 좀 더럽게 나온 것 뿐이지.
아,
뭐라고 써있어?
기본 기본.
그래.
근데 고삼 기준 아니에요? 그렇죠.
이 번 대답 안 할게. 자, 계수가 모두 정수인 두 일 차 다항식 에프엑스, 지엑스야. 계수가 모두 정수인 일 차 다항식. 가조건을 보니까 에프엑스에서 지엑스를 뺐더니 상수 마이너스 이가 나왔대. 그럼 뭘 얘기하는 걸까? 에프엑스도 지엑스도 일 차라고 그랬잖아. 근데 뺐더니 상수만 나왔어. 그럼 일 차 계수가 같다는 얘기인 거지.
음,
그러니까 에프엑스가 에이엑스 플러스 비라면 지엑스는 에이엑스 플러스 씨 이거란 말이야. 같은 차수의 계수가 똑같아야 돼.
네.
이해됐어? 자, 그런데 나조건을 보니까 모든 실수 k에 대해서 에프케이 더하기 지케이는 이 케이 플러스 에프 영 플러스 지 영이 돼. 중요한 거는 이 앞에 있는 모든 실수 k에 대한 거야. 그럼 k에 대한 뭐야? 항등식인 거지.
네.
k가 어떤 걸 대입하더라도 다 성립한다는 거라고.
네.
자, 다조건은 뭐라고 써있어? 지엑스의 세제곱에서 에프엑스의 세제곱을 뺐더니 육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십사 엑스 플러스 삼십육이다. 관화 조건이 이렇게 나와 있다. 자, 그런데 문제 y는 로그 이의 에프엑스 플러스 일, 이 그래프가 x축과 만난 점을 A, 로그 이의 지엑스가 x축과 만나는 점을 B, 두 함수가 만나는 점을 C라고 할 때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를 구하래. 요 놈을, 요 놈 x축과, x축과 만나는 건 뭐라고? A라고 했고, y는 뭐라고? 로그 이의 지엑스, x축과 만나는 점을 B라고 했고, 두 함수가 만나는 교점을 C라고 얘기했을 때 삼각형 에이비씨 넓이를 구하라는 거야.
음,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 우리 이 문제 딱 접근했어. 자, 일단 에프엑스에서 지엑스를 뺀 게 마이너스 이라고 나왔는데, 어, 다조건을 보니까 지엑스에서 에프엑스를 뺐지.
네.
그러니까 요거 이렇게 바꿀 수 있지 않을까? 지엑스 마이너스 에프엑스는 이. 맞아요?
맞습니다.
그럼 얘 다조건 볼까? 이거 뭐가 떠올라야 돼? 인수분해. 지엑스 마이너스 에프엑스 지엑스의 제곱 플러스 지엑스 에프엑스 플러스 에프엑스 제곱,
예.
얘가 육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십사 엑스 플러스 삼십육이라는 거야. 근데 얘가 몇이라고요? 이. 그 이로 약분해버리면 지엑스의 제곱 에프엑스 곱하기 지엑스 플러스 에프엑스의 제곱은 뭐라고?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십이 엑스 플러스 십팔 이렇게 나오게 된 거예요. 맞습니까?
네.
근데 저 나조건이 뭘 의미하는 거지? K에 대한 항등식이야. K값이 뭐든 항상 성립한다는 거거든.
네.
자, 여기 보니까 모양이 똑같은데 영을 대입한 거지, k에다가.
네.
그러면 얘를 이렇게 생각을 해보라고. 좀 어려운 문제이긴 하네. 에프엑스 플러스 지엑스라는 애를 내가 어떤 에이치엑스라고 얘기해볼게.
네.
그러면 이 모양이 어떻게 되니? 에이치엑스는 이 케이 플러스 에이치 영 이 말인 거잖아.
네.
에이치케이지. 맞아요? 자, 잘 봐. 에이치케이 마이너스 에이치 영 케이는 이. 어, 여기 마이너스 영이고 똑같은 거잖아. 이건 뭐야?
음,
기울기잖아.
음,
기울기가 뭐였어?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이니까 얘는 영 콤마 영에서 k, 에이치케이 영, 에이치 영 맞아요?
Y
어떤 h, y는 hx 함수에서 이 점 x가 영일 때 함수가 에이치 영, x가 k일 때는 에이치케이, x의 증가량이 k 마이너스 영분의 요거 마이너스 이거에 기울기가 이란 얘기라고 지금.
음, 네.
이해됐어요? 그러면 에프엑스하고 지엑스하고 둘을 더했어.
네.
그 둘 더한 게 에이치케이인데 직선의 기울기가 이래. 근데 내가 뭐라고 그랬어? 가속도에 의해서 x의 계수는 똑같아야 된다고 그랬거든. 그럼 뭐야? 일이어야지. a가 일이어야지. 이거 일이면 기울기가 몇이란 얘기야?
아, 아니, 아니, 일.
기울기가 일이란 얘기고 얘도 일이니까 기울기가 일이잖아.
네.
근데 둘을 더하면 이엑스가 돼버리잖아. 그럼 기울기가 이가 되는 거지.
네.
이해됐어? 따라서 에프엑스는 x 플러스 b라고 잡는다면 gx는 x 플러스 c일 수밖에 없다 이거야. 그런데 변수를 또 줄일 수가 있어요. x 플러스 b에서 x 플러스 c를 빼면 마이너스 이라고 그랬거든. 자, 그럼 x 날라가겠지. b 마이너스 c가 마이너스 인 거니까 결국 c는 뭐가 돼? b 플러스 이가 되는 거라고. 됐습니까?
네.
끝! 이거 뭐야? gx, fx 변수 하나밖에 없잖아.
네.
자, gx 제곱하면 뭐야? x 플러스 b 플러스 이의 제곱 맞니?
네.
x 플러스 b에다가 x 플러스 b 플러스 이 곱하고 x 플러스 b의 제곱 맞아요?
네.
얘 하면은 요 녀석이 나온다는 거야. 그럼 x세제곱은 x제곱은 지금 세 개 있으니까 삼 엑스 제곱 정확히 맞아 떨어졌지.
네.
그럼 뭐만 보면 돼? x의 계수.
기수.
이거 x의 계수 뭐야? 이, 이 플러스 사 맞아요?
네.
x의 계수. 이거 둘이 곱한 거에 두 배인 거잖아. 여기에서 x의 계수는 뭐야? b 플러스 이에 b를 더하니까 이비 플러스 이. 이거 x의 계수 뭐야? 이비. 따라서 얘네 다 더해봐. 육 비 플러스 육이야. 맞아?
네.
그게 마이너스 십이가 됐다라는 거지. 따라서 b는 몇이니? 마이너스 삼이 나오게 되는 거야. 됐어요? 그러니 에프엑스는 뭐야? b가 마이너스 삼. b가 마이너스 삼인 거니까 마이너스 일. 됐어요?
예.
자, 그러면 얘는 그래프가 어떻게 돼 이제? 여기 지울게. 화면 녹화하고 있으니까 꼭 스스로 문제를 풀려고 해봐. 자, 이 말의 의미는 뭐야? y는 로그 이에 x 마이너스 삼 플러스 이. 됐어? 점근선이 뭐야?
사.
x는 삼. 그 다음 증감수지?
네.
이렇게 되겠지? 그럼 x축과 만나는 점이 여기가 a인 거니까 y값이 영인 거란 말이야.
네.
그럼 x 마이너스 삼은 이거 넘어가니까 이의 마이너스 일 제곱이 되겠네.
네.
그럼 x는 뭐야? 이분의 칠. 됐어요? 다음 얘가 의미하는 건 뭐가 돼 그러면? y는 로그 이에 x 마이너스 일. 점근선 어디야?
예.
일이야. 맞아? 그 다음 진수가 이일 때 증가함수가 되는 거겠지. 여기가 b란 얘기야. b는 이 콤마 영인 거야. 됐어?
네.
그러면 지금 두 그래프가 만난 교점이 생겼다는 거야. 언젠가 이게 지금 생겼다는 거라고. 언젠가 생기는 C라는 점이 생길 거라고. 그럼 에이비 길이는 결정됐지?
네.
밑변의 길이 몇이야? 이분의 삼. 삼각형이니까 이분의 일. 맞아요?
네.
뭐만 찾으면 돼? 높이. 높이는 뭐야? 아까도 얘기했지만 로그 이의 엑스 마이너스 삼 플러스 일과 로그 이의 엑스 마이너스 일이 같을 때란 말이지.
네.
그럼 이건 로그 이의 이잖아.
네.
그럼 로그 성질에 의해서 이 엑스 마이너스 삼 맞아요?
네.
그놈과 엑스 마이너스 일이 같으면 되겠지. 따라서 이 엑스 마이너스 육은 엑스 마이너스 일이 될 거고 x는 오가 된다는 거야. 즉 여기에 x좌표는 오. 그때 y좌표 여기다가 오만 대입하면 되겠지. 오. 몇이야? 이. 따라서 높이는 이가 되는 거야. 높이는 이분의 삼이야. 풀 수 있어야 돼.
고난이도요?
기본이에요.
이게 기운.
그러니까 너네들 생각을 고쳐 먹어야 돼. 나는 지금까지 기초만 해왔구나. 기본도 안 되는구나.
와.
어떻게 공부해야 될지 알겠지?
네.
마음가짐을 가지라고. 요 기본 정도는 할 수 있어야 돼.
저도 기본.
그러니까 이제 지금 이제 한 달 남았잖아. 한 달도 안 남았어. 그동안 뭐 해야 돼? 자꾸 풀어봐야 된다고. 그러면 이제 학교에서 시험 낼 때 변형할 거 아니야. 변형하더라도 풀어왔던 유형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는 경우가 많을 거라고.
네. 네.
바로바로 생각해야지. 자, 삼 번. 이 이상의 자연수. A가 이 이상의 자연수래. 근데 y는 로그 이의 x 플러스 a. 그 다음 y는 로그 이의 마이너스 x 플러스 A. 두 그래프의 교점을 A라 하고 삼각형 에이비씨가 정삼각형이 되도록 X축의 서로 다른 비씨를 정할 때 그 선분 비씨의 길이가 일보다는 크고 삼분의 팔 루트 삼을 만족시키기 위한 A의 개수를 구하라. 뭔 말인지는 이제 알아야 될 거 아니야. 자, 두 그래프 관계가 어떤 관계라는 건 알겠어. 이거에 뭐만 바뀌었어?
Y
X의 부호만 바뀌었단 말이야. Y축 대칭하라는 거야. 그런데 A는 이 이상이라고 그랬잖아.
네.
그럼 점근선은 어디겠어? 마이너스 A가 되겠지. 맞니? 얘의 점근선은 뭐가 돼? A가 되겠지. 근데 얘가 이보다 오른쪽에 있을 거고 마이너스 이보다 왼쪽에 있을 거라고. 자, 그런데 이놈의 그래프는 증가함수 놓은 거잖아.
네.
저 이거 원장쌤이 아이스크림 하나씩 드시라고 해가지고.
아, 하나만?
네.
역시 원장, 원장님은 돈이 많아. 아, 난 거지야.
지금 그 Y
자, 이거 어떻게 그림을 그려야 돼? 여기 봐. 맞니?
맞아요.
어, 얘는 이거를 Y축 대칭하라고 그랬으니까 아, 이렇게 그려지겠지.
네.
그럼 두 그래프의 교점 A가 여기잖아.
네. 네.
어디서 만났어? Y축에서 만나게 됐네.
맞아요.
Y축에서 만났다는 건 X가?
영.
X가 영인 거야. 그럼 요 높이는 몇이라는 거야?
A.
로그 이에이인 거야.
아, 네.
요 높이가 로그 이에이라고.
네.
그런데 정삼각형을 만들기 위해서 비씨를 어디다 놓는다고? X축 위에 비씨를 잡는다고 그랬지.
네.
됐니?
네.
아, 그러면 이거 중삼 애들도 하는 거라고. 정삼각형 또 나왔어. 정삼각형의 한 변의 길이가 A라 하면 넓이 뭐라고 그랬어? 사분의 루트 삼 A제곱. 높이는 이분의 루트 삼 A라고요.
네.
아, 그러면 여기 요 놈은 지금 뭐가 나와 있어? 높이가 로그 이의 A라는 거야.
예.
그럼 이 한 변의 길이, 비씨 길이가 한 변의 길이인 정삼각형이 될 거 아니니?
네.
이걸 내가 T라고 얘기를 해볼게. 그러면 이분의 루트 삼 T 하면 로그 이의 A가 된다는 얘기네.
네.
그럼 t 값은 뭐가 되는 거예요? 루트 삼분의 이 로그 이의 a가 된 거지. 한 변의 길이가 얘인 거야.
예.
즉 얘가 비씨 길이인 거라고. 대입만 하면 되네. 일보다 크다. 루트 삼분의 이 로그 이에이 삼분의 팔 루트 삼 맞아요?
예.
뭐 하면 돼? 중학교 애들도 할 수 있는 거지. 양변에 몇을 곱하면 돼?
이분의 루트 삼.
이분의 루트 삼 하니까 이거 삼은 약분되고 이거 사 되겠네. 그럼 이거 부등식 방향 바뀌어 안 바뀌어?
맞아요.
A는 십육보다 작다 맞아? A는 이에 이 루트 이분의 루트 삼 제곱보다 크다 맞아요? 근데 얘가 몇인 거야 대략? 일 점 칠을 이로 나눈 거란 말이야. 맞아?
네.
이 이에 약 이에 영 점 팔 어쩌고저쩌고인 거야. 그럼 이의 일 제곱이 뭔데?
이.
이보다 작은 수야. 일보다는 크지.
네.
됐어요? 그럼 여기 정수 이부터 맞아요?
네.
십오까지 있겠네. 몇 개?
열네 개.
열네 개가 정답이 되는 거다. 자, 일단.